<clears throat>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언약의 백성 이스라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기로 합니다. 어, 결혼은 결혼식에 초대한 많은 사람과 하나님 앞에서 결혼하는 남자와 여자가 공개적으로 부부가 되었음을 선포하는 예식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에서 하나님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과 시내산에서 약속을 맺으시는데 이 약속을 가리켜서 시내산 언약 혹은 결혼 언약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 마치 결혼하는 신랑, 신부의 모습을 연상시키기 때문입니다. 신랑이 되신 하나님께서는 번개와 빽빽한 구름 사이에 웅장한 나팔 소리와 함께 입장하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신부가 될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는 스스로 성결하게 하라, 옷을 빨아 입으라 라고 말하며 순결한 신부로 이스라엘 백성을 준비시켰습니다. 결혼은 비슷한 수준의 사람들끼리 합니다. 이제 티비나 드라마, 영화에서나 사장님이 이, 이 일반 직원과 결혼을 하지 실제는 다 비슷한 수준의 사람들끼리 결혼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신부가 될 자격이 없는 이집트의 노예 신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선택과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 하나님의 신부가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격이 없지만 여전히 죄를 짓지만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선택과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신부가 되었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오늘 말씀을 통해 신랑이 되신 하나님께서 신부가 된 하나님의 백성에게 말씀하시는 이 시내산 언약, 결혼 언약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말씀을 다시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삼 개월이 되던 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출애굽을 한 지 삼 개월이 되어서 시내 광야에 이르렀습니다. 이집트로부터 시내 광야는 약 삼백이십 킬로미터입니다. 성인 남자 기준으로는 한 십 일이면 도착을 하고 좀 여유롭게 가면 보름이면 도착할 만한 거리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자손들은 삼 개월 만에 도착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어린아이도 있고 여자도 있고 노인도 있고 사람만 약 이백만 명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이백만 명이나 되었다는 것에 대해서 놀라지 않으시는 여러분들을 보며 제가 더 놀라는 것 같습니다. 이백만 명은 정말 엄청난 숫자입니다. 하양읍 다 합쳐도 삼만 명밖에 안 됩니다. 이백만 명 가려면 멀었고 경산시 인구 다 합쳐도 이십육만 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어마어마한 이 행렬 가운데 이 사람들이 몸만 간 것이 아니라 임시 처소 장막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업어 짊어지고, 그런가 하면 먹어야 되니까 또 동물들, 가축들 다 한꺼번에 이백만 명이 움직이는 엄청난 전무후무한 대이동이었습니다. 이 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이르러 그 광야에 장막을 치되 이스라엘이 거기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이집트로부터 시내 광야에 이르기까지 여러 지명을 거쳐 마지막에 르비딤을 떠나서 이제 시내 광야에 이르렀습니다. 시내라는 뜻은 가시나무 숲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 시내산, 이, 거기 산, 여기가 시내산인데 이 시내산은 출애굽기 삼 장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타는 떨기나무 가운데 만나주신 그 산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십구 장을 읽었지만 이십 장에 하나님께서 십 계명을 주시는데 그 십 계명을 주신 산이 바로 이 시내산입니다. 장장 십일 개월이 넘도록 이 시내산 앞에서 머무르게 됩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은 시내산 언약에 관하여서 말씀을 하십니다. 첫째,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말하라. 무엇, 왜 말하라일까요? 이 삼 절과 육 절 하반절 말씀을 보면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하나님께서는 언약에 관하여서 말씀하시면서 이것에 대해 알려줘라, 이것에 대해 말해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무엇에 관하여 말씀 말하라고 하셨냐면 사 절 말씀을 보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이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일에 대하여서 알려라, 말해라 라는 것입니다. 이집트에서 하나님께서 기적도 많이 베푸셨고 또한 열 가지 재앙도 내리셨습니다. 열 가지 재앙, 나일강의 물이 피로 변하는 것, 개구리 떼, 이떼, 파리 떼, 악질, 독종, 우박, 메뚜기 떼, 흑암, 마지막 열 번째 장자의 죽음이라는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양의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발랐던 집은 그 죽음이 넘어갔고, 넘어갔기 때문에 이를 유월절이라는 절기로 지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월이라고 하는 한자적인 의미는 넘을 유, 넘을 월, 그러니까 죽음이 넘어갔다라는 뜻이 유월절이고, 영어로는 Passover이라고 해서 지나가서 넘어갔다, 이게 죽음이 우리를 통과하지 않고 우리를 그냥 지나서 넘어갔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기념하는 절기가 유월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출애굽을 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낮에는 불기둥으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셨고, 이집트 군대가 따라올 때에는 이스라엘 백성과 이집트 군대 사이에 불기둥으로 막으시고, 또 앞이 홍해라는 바다로 막혀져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홍해라는 바다를 가르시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바다의 바닥을 발로 밟아 넘어가게 하는 그러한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사백 년간 잡다한 노역만 하였기 때문에 군대 전술과 무기가 없는 오합지졸이었지만, 반면에 이집트는 그 당시가 전성기로서 찬란한 문화를 가지고 있고 기마병, 전술, 전투력을 갖추었습니다. 그 전투는 마치 유치원생과 대학생이 싸우는 상대가 되지 않는 그러한 전쟁이었습니다. 그, 그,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사 절 말씀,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상대가 되지 않는 이 전쟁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독수리 날개로 업어서 너희를 탈출시켰다, 인도하셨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스라엘 스스로는 사백 년간 노예로 있었던 이스라엘 스스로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일을 하나님께서 독수리 날개로 업어 이집, 이집트로부터 탈출을 시키셨습니다. 시내산 언약의 명, 첫 번째 명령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하라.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행하셨는지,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말하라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말해야 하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즉 우리 믿음의 공동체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말해주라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들 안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에 대하여서 계속해서 간증하고 전해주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말하지 않으면 이 속을 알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현, 겉으로 봐서는 현재 기분이나 상태에 대하여서 조금 알 수 있을 뿐이지, 제가 어제 무엇을 했는지, 제가 어제 기분이 어땠는지 제가 말해드리지 않으면 사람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남자와 여자가 다투면 흔히 이런 광경이 펼쳐집니다. 남자와 여자가 다투고 나면 남자가 불편한 상황이 싫어서 먼저 사과를 합니다. 미안해. 그러면 여자의 대답은 뭐가 미안한데? <laughs> 이제 항상 똑같은, 똑같은 패턴. 뭐가 미안한데? 그러면 여자는 당연히 미안해 해야 하는 상황은 맞는데 대충 얼버무려서 다음에 또 이러한 상황이 반복되길 싫으니까 정확하게 알고 사과를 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뭐가 미안한데를 물어보지만 남자로서는 뭐가 미안한지 도대체 알 길이 없습니다. 대신 감정이 상해 있으니까 뭔가 잘못됐다라는 것 정도만 아는 것이지 뭐 때문에 구체적으로 잘못했는지를 도대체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 남자가 또 그 상황을 모면하고자 이야기를 합니다. 미안해, 내가 다 잘못했어. 그럼 여자가 또 대답합니다. 뭐가 미안하냐니까? 그럼 남자가 제발 설명해달라고 다음부터는 안 그러겠다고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여자가 큰, 크고 넓은 마음으로 인심을 후하게 쓰면서 그 모든 상황을 여차저차 설명을 해주는데 한 번만 설명해줘서는 잘 못 알아듣습니다. 그래서 <laughs> 두 번, 세 번 반복해줘서 막 설명을 해주어야 남자가 비로소 알아듣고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말해주지 않으면 알 수가 없듯 하나님께서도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에 대하여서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계속해서 말해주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의 삶 가운데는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에 대하여 나누고자 저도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어릴 적에 이제 부모님은 사역으로 많이 바쁘셨기 때문에 어, 저는 게임에 심취했습니다. 게, 게임, 컴퓨터 게임이 너무 좋았습니다. 저는 결혼을 스물일곱 살에 했는데 지금으로 따지면 굉장히 빠른 시기였습니다. 스물일곱 살에 결혼이니까 스물여섯 살에 결혼 준비를 한 겁니다. 스물여섯 살에 결혼 준비를 할 때 그날도 제가 어김없이 게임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게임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게임을 하고 있는데 옆에서 이거 영혼이 유체이탈하는 것처럼 이렇게 쭉 뒤로 나가서 저를 보고 있는 겁니다. 게임을 열심히 하고 있는 제 모습을 영혼이 빠져나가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어, 결혼 준비한다는 녀석이 게임이나 하고 있고 잘하는 짓이다, 이런, 이런 한심한 마음이 제 마음에 콱 와닿았습니다. 그, 그 느낌이 너무 충격이었던지 그때부터 게임을 다 끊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당시만 하더라도 게임은 저의 영원한 동반자로서 평생 저는 게임을 하며 살 줄 알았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게임을 끊게 하셨고 복음을 위한 일꾼으로 저를 불러주셨습니다.
그때도 사역은 열심히 했지만 부족한 면이 많았기 때문에 젊을 때 사서 고생하자라는 심정으로 결혼하자마자 저희 부부는 호주를 갔습니다. 일 년 동안은 사역을 하지 않았고 다음 해부터 사역 제의가 들어와서 이 사역을 시작하게 되었는데 내공도 부족하고 실력도 부족하여서 혼나고 깨지는 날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더 이상한 거는 그렇게 혼이 나고 그렇게 잔소리를 하고 그렇게 깨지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섭섭하고 짜증만 났지 그러한 상황들을 통해서 전혀 배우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사역 오 년 동안은 새벽 기도와 타일일을 병행해야 됐기 때문에 항상 매일 이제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새벽 기도를 드리고 이제 현장 일을 타일 일을 하면서 하루에 한 열 시간 이상씩을 타일 일을 했습니다. 현, 타일 일을 할 때도 현장에서 십 원짜리 욕을 아이고 많이, 많이 먹어봤습니다. 살다가 정말 그런 십 원짜리 욕을 많이 먹어본 거 거기가 처음인 것 같아요. 십 원짜리 욕도 엄청나게 많이 먹고 그 현장 일이라고 하는 것들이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싸움입니다. 그러니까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결국에 틀어지면 큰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 정교한 것들을 대충대충 하는 제 성격이 꼼꼼하게 해야 되는, 안 하면 십 원짜리 욕이 날라오니까 그런 것 가운데 많이 다듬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마지막 일 년은 존 맥스웰 목사님 책을 통하여서 배우지 못하는 이 자세가 깨어지고 배우는 자세로 바뀌게 되었고 사역에 올인하고 공부를 더 할 수 있도록 교회에서 천만 원 가량을 지원해 주셔서 사역자로 많이 성장할 수 있었고 그 훈련 과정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이 하양 땅, 새하양 교회로 불러주셔서 지금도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자격이 충만한 저를 불러서 사용하신 것이 아니라 자격 없는 저를 선택하셨고 준비되지 못한 저를 부르셔서 준비시켜 사용하셨습니다. 만약에 우리 교회에 사역자를 구하는데 저와 저의 이십 대와 같은 사역자가 온다면 저는 과거의 저를 선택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자격 없고 준비되지 못한 저를 부르셔서 선택하셨고 준비시키셨고 지금도 공동 담임 목회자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이처럼 자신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일에 대하고 마, 대해 말하고 간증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시내산 언약의 이 두 번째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말씀을 지켜라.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에 대하여서 간증하고 말하는 것이라면 두 번째는 말씀을 지켜라는 것입니다. 오 절 상반절 말씀 같이 읽겠, 오 절 상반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아멘. <clears throat> 네, 상반절까지고요. 하나님께서는 어, 자신이 지역신이 아님을 말씀하십니다. 옛날 사람들은 이 지역에 가면 이 지역을 다스리는 A신, 저 지역에 가면 저 지역을 다스리는 B신 이렇게 섬겼지만 하나님께서는 내가 지역신이 아니다. 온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다. 나는 온 세계를 만든 전능한 하나님이다 라고 자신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에게 내 언약을 지켜라, 내 언약을 지켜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주신 언약이 바로 십계명입니다. 십계명 저희가 자주 읽긴 했지만 오늘 읽을 때도 저희가 다리가 불편하시지 않으시다면 다 함께 일어나셔서 우리가 십계명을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십계명 열 가지고요. 다 함께 일어나셔서 함께 제일은부터 함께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일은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제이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제삼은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제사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제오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제육은 살인하지 말라. 제칠은 간음하지 말라. 제팔은 도둑질하지 말라. 제구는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제십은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아멘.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앞에 네 계명은 하나님과 관련되어 있는 계명으로 우리에게 주셨고, 뒤에 이 다섯, 오, 육, 칠, 팔, 구, 십, 여섯 계명은 사람들을 향하여 주신 계명인데, 첫 번째 네 가지를 보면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고 우상을 만들지 말고 어떤 형상 만들지 말고 그것들 절하지 말라, 그것 섬기지 마라, 나만 유일신이다, 나만 섬겨야 돼, 다른 것들에 절하지 마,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하실 수 있는 분은 이 모든 것을 만드신, 창조하신 분만 가능한 것입니다. 저희 동네에는 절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 절이 있는데 지나가다 보면 사람들이 갑자기 짐을 내려놓고 두 손을 탁 모으면서 하, 얼마나 이렇게 막 빌고 가는지 모릅니다. 저는 이제 그거 볼 때마다 하, 다 쓸어버렸으면 좋겠고 속마음에, 속마음이 <laughs> 그냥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렇게 소개하십니다. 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질투하는 분이십니다. 만약에 제가 하나님이라면 사람들이 아, 비나이다 이러고 있으면 저는 아마 몇 번이고 쓸어버렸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오래 참으사 모든 사람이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계속해서 참고 계시는 것입니다. 끝까지 돌아오도록 기다려주시고 마지막 날에는 심판하십니다. 예레미야 일 장 십육 절 말씀을 보면 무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들에 절하였은즉 내가 나의 심판을 그들에게 선고하여 그들의 모든 죄악을 징계하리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자신을 신랑으로, 그리고 신부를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을 신부라고 인정해 주셨습니다. 결혼식장에서 바람난 신랑, 바람난 신부를 맞이하고 싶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신랑으로 우리를 신부로 바라보십니다. 그런데 신부된 인간들이 하나님이 내 신랑이 아니야. 부처가 내 신랑이야. 이 목상이 내 신랑이야. 이 돌덩어리가 내 신랑이라니까. 혹은 무신론자처럼 자기 자신을 신랑 삼고 자기 돈, 자기 능력을 신랑 삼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도 내 사랑하는 사람이 바람 피우는 장면을 보게 될 때 피가 거꾸로 솟는 분노를 느끼는 것처럼, 배신감을 느끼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신랑 삼지 않은 사람에 대하여서, 그렇게 우상을 섬기는 것들에 대하여서 피가 끓는 그런 분노와 배신감 이렇게 느끼시는 질투하는 하나님이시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만을 온전히 자기 신랑 삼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의 뜻을 사람에게 전하고 사람을 하나님께 인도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제사장입니다. 그래서 제사장은 어, 폰티펙스라고 해서 다리 놓는 사람들이라는 의미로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다리를 놓는 사람입니다. 제사장 나라는 하나님과 다른 민족들과 그 나라들 사이에 제사장의 역할, 나라 나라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제사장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이스라엘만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에서 그칠 것이 아니라 모든 민족과 나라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역할을 하는 제사장 나라가 되어야 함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시내산 언약의 순서를 보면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믿는 자들에게 간증하고 알리고 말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말씀을 지키는 나의 그 거룩한 삶으로서 증명하고 난 다음에 세 번째 이 제사장 나라, 제사장의 역할, 안 믿는 사람에게 내가 다리 놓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안 믿는 사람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역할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만 구원받고 끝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제사장의 역할, 제사장 나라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결론입니다. 신랑이 되신 하나님께서는 신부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에 대하여서 말하라고 명령하셨고 그 말씀을 지키라고 하셨고, 나아가 믿지 않는 사람에게 복음의 통로 제사장 나라 다리 놓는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시내산 언약, 결혼 언약을 지켜 하나님의 순결한 신부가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